별난유튜버 김동규 감독입니다. 제가 현재 구독자 수가 1637명인데 요즘은 한 명 구독자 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일주일, 2주일을 분석해 봤더니 첫 번째 조회수가 현저하게 떨어졌습니다. 거의 10분의 1은 아니더라도 거의 한 7분의 1 정도 수준. 옛날에는 찍으면은 하루 만에 보통 평균 쳐서 한 450건은 한 건당 조회수가 기록이 됐는데 요즘은 한 20건 전후로, 야, 첫 번째 제가 어떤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노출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최근 일주일간의 어떤 그 기록수를 분석해 보면은 옛날에는 한 9,000에서 12,000 정도의 조회수가 됐는데 요즘은 지금 보니까 최근 1,100건. 야, 어떤 연유인지 모르겠어요. 물론 컨텐츠가 충실하지 않고 그냥 브이로그에서 끝나는 그 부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데 굉장히 불성실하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래도 이런 경우에 조회수가 어떤 거는 하루 지나가지고 한 건, 두 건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어요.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는데 그렇다고 좌절하면 안 됩니다. 남들이 그런 영상을 왜 찍냐, 되지도 않는 영상이다 그렇게 하겠지만 일단은 브이로그는 제 생활의 한 일부고 유튜브를 생활화하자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꾸준하게 하려고 합니다. 자, 근데 2024년 9월 우리 추석을 맞이해서 추석 이후에는 좀 제대로 된 컨텐츠는 아니더라도 좀 컨텐츠의 방향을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고, 사무실도 다 정리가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적어도 추석 인사부터 새로운 컨텐츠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제 쇼츠 영상 위주로 해서 세로로 많이 이제 찍었는데, 지금 본격적인 그 부분이 시작된다면은 쇼츠 영상보다는 쇼츠를 포기하고 세로로 찍더라도 롱츠 1분을 넘는 거죠. 네, 가로나 세로나 아무튼 1분을 넘는, 적어도 한 컨텐츠당 한 5분 정도 이렇게 소화되는 컨텐츠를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절대 유튜브 채널 <clears throat> 구독자가 늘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을 이 영상에 담으면서 자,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. 별난 유튜버 파이팅!